<clears throat> 네, 오늘 풀어볼 거는 이천십칠 년 시월 고삼 학력평가 생명과학 몇 번짜리인지는 모르겠고, 네, 삼 점짜리 초초초 초, 초, 초 킬러 문항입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갈게요. 다음은 유전자형이 에이에이, 비비, 디디인 어떤 동물의 감수분열에 대한 자료이다. 라지 대문자는 어, 크게 읽고 소문자는 작게 읽는 겁니다. A와 A, B와 B, D와 D는 각각 세 형질에 대한 대리 유전자, 어, 대리 유전자래요. 세 형질. 이 중 두 형질 간 유전자는 연관돼 있다. 연관돼 있다가 뭐냐? 이 한 염색체 안에 있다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어, 이렇게 염색체 두 개가 있으면은 어, A랑 A가 이렇게 대립 유전자고, 음, 여기에 B랑 B가 이렇게 또 이렇게 들어있다는 거죠. A랑 B가 이렇게 연관돼 있다. 그런 뜻으로. 그래서 각각 형질에 대한 대리 유전자가 세 개인데 염색체는 두 개씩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림은 세포 I로부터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 음, 이건 정자가 형성되는 과정이고, 표는 세포 기역 리을의 세포 한 개당 대립유전자 A, A, B, B, D, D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나타낸 것이다. 예. 감수 일 분열과 이 분열에서 염색체 비분리가 각각 한 번씩 일어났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세포 하나, 둘, 셋, 넷, 일, 이, 삼, 사 번 중에 하나이다. 자, 그럼 이에 대해서 옳은 설명만을 고른 것은 A, A, B, B, D, D 한 개당 디엔에이 상대량은 같고 제시된 염색체 비분리 이외에 돌연변이는 생각하지 않는다. 자, 기역. 니은은 이다. 니은 어, A 플러스 B는 C 플러스 D다. 디귿 I, I가 아니라 일에서 A와 B가 연관되어 있다. 자, 일단 풀이를 들어가기 전에 어, 시험 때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시간이 부족하고요. 이거는 제가 이 문제를 어, 자세히 설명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시험 때 이렇게 풀면은 큰일 납니다. 네, 시험 때는 빨리빨리 풀어야 돼요.
자, 먼저 그걸 하기 전에 이 비분리라는 녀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화면이 잘 나오고 있나? 자, 화면이 잘 나오고 있는지 안 보입니다. 저는 네, 화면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거를 감으로, 눈대중으로 이렇게 맞춰놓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감수분열 해볼 건데, 자, 먼저 성염색체로 볼게요. 이게 X염색체고 이게 그 Y염색체입니다. 자, 일단 여기 맨 처음에 여기가 예, 간기, 간기라고 하죠. 간기인가? 하여튼 <laughs> 처음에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엑스와이가 하나씩 있습니다. 그죠? 얘는 상동염색체예요. 그죠? 자, 이제 분열하려고 준비를 할 때 어떻게 합니까? 염색체 복사가 일어나죠. 이렇게 이가 염색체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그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분리가 되고 감수 이분열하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X염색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Y염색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딸세포가 네 개가 형성이 되는 거죠. 이거 상염색체는 그 잘 정상적으로 분리가 되는 거예요. 성염색체만 보는 겁니다. 자, 감수 일 분열 비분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수 일 분열에 자, 얘가 이렇게 쫙 찢어져야 되는데 얘가 분리가 안 되고 이쪽으로 다 넘어갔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쪽은 성염색체가 없죠. 그럼 여기서 분리되는 얘네들도 성염색체가 없는 놈이 되고, 여기서 얘네들이 어떻게 분리됩니까? 이렇게 됩니까? 아니죠. 어, 감수 이 분열 때는 상, 상동 염색체가 아니라 염색 분체끼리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감수 일 분열 때 그 상동 염색체가 비분리돼서 이렇게 내려왔으니까 감수 이 분열 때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얘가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찢어집니다. 예, 그죠? 염색 분체끼리 나눠져요. 그럼 어떻게 되냐? 이렇게 엑스와이 하나 가진 놈, 엑스와이 하나 가진 놈, 이런 식으로 그 감수 일 분열 비분리에는 성염색체 없는 놈 두 개, 어, 엑스와이 두 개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감수 이 분열을 볼 건데, 감수 이 분열 쫙 찢었습니다. 쫙 찢었어요. 자, 여기서 얘는 엑스엑스는 잘 분리가 됐어요. 근데 와이와이가 분리가 안 돼 이렇게 갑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X, X 정상적인 거, X염색체를 잘 갖고 있는 거 두 개, 그리고 성염색체 없는 놈 하나, 그리고 Y 두 개 갖고 있는 놈 하나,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반대쪽으로 여기서 Y가 잘 나눠지고 X가 비분리된다. 그러면은 Y 염색체 하나씩 갖고 있는 거 정상적인 놈 두 개, 그리고 성염색체 없는 놈 하나, 그리고 X 염색체 갖고 있는 놈 두 개 갖고 있는 놈, 그래서 비정상적인 놈 두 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네, 천천히 그림을 그려보면서 시작을 해봅시다. 자, 일단 이 표를 보고서 이렇게 보면은 머리가 아프잖아요. 뭐 이렇게 물음표를 많이 적어놨어. 예, 숫자보다 물음표가 더 많아요. 어? 왜 이거 다 안 알려주는 거야? 어? 그죠? 응? 그래 안 그래? 어? <clears throat> 자, 기역을 그려봅시다. 상대량이에요, 상대량. Large A 하나 가지고 있고 A는 모릅니다. B 모르고 B도 모릅니다. D 하나, D 하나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확정, 가지고 있는 거 확정된 거 상대량으로 이렇게 한 거고, 이게 뭐야? A 없고 A 두 개, B 두 개, 그리고 어, 확정 안 돼 있고 D 없고. 자, D급 봅시다. A 하나 있죠? 네, 그래서 A 하나, 그리고 A는 모르고, 그리고 B 하나, 아, B 하나, B 하나 <laughs> 있습니다. 그리고 D 모르고 small d 하나 이렇게 그려줍니다. 뭐야? 다, 다 물음표야. Small b 두 개랑 D 두 개 갖고 있죠. Small b 두 개랑. 자, 그러면은 여기를 볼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은 얘가 표현형이 유전자형이 에이에이, 비비, 디디라고 했죠. 그럼 맨 처음에 이 모세포는 그대로 응? 응. 이렇게 갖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죠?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돼요? 그 이가 염색체를 형성을 하겠죠. 복제가 됩니다. 에이에이, 에이에이, 비비, 비비, 티디, 티디 이렇게 됩니다. 어머나. 일단 이렇게까지가 확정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감수 일 분열에서 비분리가 한번 일어나줘야 되고, 감수 이 분열 여기나 여기 중 하나에서 비분리가 일어나줘야 되는데, 자, 뭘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얘가 확정이란 말입니다. 자, 이 니은이 이 세포 일 번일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 두 개 갖고 있어요. 얘는 하나씩 갖고 있는데 복제된 상태잖아요. 얘는 복제 안 된 상태인데. 리을도 봅시다. 됩니까? 안 됩니다. 두 개씩 갖고 있잖아. 복제되기 전인데. 그럼 안 되죠. 자, 그럼 뭐냐? 기역 아니면 디은인데, 디귿인데, 여기서 그 노선을 잘 타야 됩니다. 이거 한번 잘못된 대로 가면은 아주 삐끗합니다. 이거 어, 멘탈이 나가요. 아, 마킹해야 되는데 어, 시간이 없어. 자, 일단 확률적으로 봤을 때 어, 디귿이 뭔가 더 이렇게 주어진 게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세포 일 번을 디귿으로 일단 놔보겠습니다. 디귿이요. A 있고 여기 미정된 게 small a고, 네, 여기 보이시죠? 여기 A, B, B, D, A, B, B 있고 D 있고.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확정한 걸로 치고 이렇게 넘길게요. 밑에가 안 보이네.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비분리가 일어나줘야 되는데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기역에 D가 두 개를 갖고 있어요. 예, 서로 다른 거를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아까 이거 나눠지는 거 할 때 설명할 때 뭐라 했어요? 감수 일 분열에서 이렇게 비분리되면 이렇게 해서 딱 서로 다른 엑스와이 이렇게 된다 했죠. 얘도, 얘도 지금 서로 이 대립 유전자인데 서로 상동 염색체에 있는 정보인 거예요. 그지? 상동 염색체는 유전 정보가 엄마한테서 받고 아빠한테서 받아서 서로 이제 살짝 다를 수 있습니다. 염색 분체는 이제 복제란 거기 때문에 유전 정보가 같은 거고. 자, 그리고 또 D가 감수 일 분열 비분리됐다는 증거, 여기 이 두 개씩 갖고 있다는 거. 만약에 리을을 여기다가 놓으면은 D가 그 뭐야 비분리가 어? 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은 B, B, D, D 이렇게 놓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아, small d도 참 일로 와야지. 비분리 됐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요 놈이 비분리 됐으니까 요 두 놈은 잘 분리가 됐겠죠. 그럼 어떻게 갑니까? 슴 비비가 일로 왔어요. 그럼 비비는 일로 분리가 됐겠죠. 근데 여기 보니까 비비랑 에이에이랑 같이가 있어. 같이 있어. 그럼 뭐야? 반대로 에이에이는 일로 왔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large A랑 small b가 같이 움직였어요. 얘네랑 얘는 같이 움직였고. 그럼 뭐냐? 이거를 맨 처음에 어떻게 생긴 놈으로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A랑 B를 이렇게 갖고 있고 A랑 B를 이렇게 갖고 있는 놈. 얘네가 이제 서로 상동염색체 D를 각각 이렇게 갖고 있는 놈으로 보면은 이가염색체 모양이 에이에이, 비비 이렇게. 얘도 뭐야? 이가염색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얘네 두 개는 서로 이렇게 찢어져서 온 거예요. 그래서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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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이 일로 와서 에이에이, 비비가 이렇게 됐고 요놈은 에이에이, 비비. 그럼 뭐야? 얘는 뭐야? 비분리돼서 얘 안 나눠지고 얘 혼자 다 이렇게 넘어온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요놈이 이렇게 왔으니까 이게 뭐야? 얘는 이렇게 왔으니까 디디는 그대로 왔겠죠? 이렇게 왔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말이 됩니다. 응? 일단 리을을 넣어봅시다. 리을 넣으면은 얘 지금 비비 디디 있는 거 말 되고, 자, 그럼 이 니은 니은을 여기다 넣어볼까요? 그럼 어떻게 돼? 감수 이분열 비분리가 여기서 났겠죠? 지금 요 놈아가 이렇게 반으로 갈라져서 어? 에이비 이쪽에 있는 에이비 이렇게 가고 이쪽에 있는 에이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비분리가 일어났다면 얘가 그대로 내려오겠죠. 에이, 안 나눠지고, 그지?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감수 일 분열 비분리는 요놈, 요놈이 비분리해서 이렇게 온 거고, 감수 이 분열 비분리는 어, 여기 요놈이 이렇게 내려왔다고 볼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다. 이거야.
여기는 D, 이 번은 리을, 여기 사 번 니은. 그럼 남은 거 뭐예요? 음, 기역, 어, 기역. 기역이 여기. 기역이 여기 오면은 여기 뭐야? 정상적으로 비분리 됐겠죠? 아니, 정상적으로 분리가 됐겠죠? 어, 비분리가 정상적으로 되면 안 되고 분리가 정상적으로 됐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자, 얘가 어떻게 해? 얘네가 지금 어? 내가 이렇게 세워놨지만 얘네가 이렇게 서 있는 거야. 그럼 얘네가 이렇게 쭉 분리가 돼요. A, B 일로 오고, 여기 있는 A, B 일로 오고, 얘도 쭉 쭉. 그래서 여기 이렇게 D는 얘가 먹고, 여기 이렇게 D는 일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D, D, 얘도 똑같이 D, D 이렇게 나눠지면은 어, 기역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A 갖고 있고 D, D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요 놈으로 이제 이 표를 채워보면 되겠죠. 채우면 어떻게 되냐? 지금 기역이 I죠. 아, 디귿이, 디귿이 일이구나. 디귿이 일이죠. 디귿 처음에 뭐야? 다 한 개씩 가지고, 가지고 있어. 하나, 하나, 하나. 음, 하나예요. 그리고 리을을 볼까요? 리을이 이 번이죠. 리을이 이 번인데 에이에이 두 개 가지고 있고 비비 어, 에이에이 안 갖고 있고 small, small A 영 개고 어, large B도 영 개고 어, small b 두 개 어, 가지고 있고 라, large D 두 개, small d 두 개. 그리고 기역 볼까요? 기역이 뭐 삼 번 세포죠. 얘 보면은 A 하나, 얘 없고, 어, B도 없고, small b 하나 있고, 음, 음, D 이렇게 T, D 하나씩 이렇게 갖고 있고. 니은 볼까요? 니은, 어, 니은 거의 다 왔어. 어, 시험 때 이렇게 풀면 안 돼요. 벌써 십칠 분이 흘렀어. 어, 시험 때 이렇게 풀면 안 됩니다. 어, 이 옆에가 안, 안 보이고 있었네요. 자, 응? 이거 뭐야? 니은 이거잖아요. 뭐야? A 없고 small a 갖고 있고 large B 두 개 갖고 있고 얘 없고 없고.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이 보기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어, 잘 나오고 있네요. 여기 이걸 볼 거예요. 자, 기역. 니은은 I다. 아니요, 니은은 이거 이거잖아. 틀렸어, 틀렸어. 자, 어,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D다. A 더하기 B, 영 더하기 일은 일, 일이에요. C 더하기 D도 지금 영 더하기 일, 일이죠. 응. 일은 일이다. 맞습니다. 예. 니은 맞는 보기고요. 자, 여기서 A랑 B가 연관돼 있다. 예, 맞죠. 지금 연관돼 있죠. 여기 한, 한 염색체 안에 이 두 유전 정보가 이렇게 담겨 있죠. 어, 그래서 이게 얘네가 이렇게 같이 내려가고 얘네가 이렇게 같이 내려가고, 그래서 A와 B가 연관돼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니은, 디귿이 맞는 보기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퍼즐 과학, 아니 그 생명 퍼즐, 아니 생명과학 공부하시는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이고요. 예. 문과생 여러분들도 파이팅이고, 예. 모두 파이팅입니다. 네, 그러면은 파이팅 하세요. 네, 파이팅!